맞아요.
그지?
네, 틀립니다.
아, 어쨌든 십이, 십삼은 확실하죠.
엄청 어려웠어요, 이거.
십이, 십삼은 확실하죠.
아니, 십삼, 십삼 했어요.
어려웠어요? 얼른 채점하세요.
아, 십삼, 십삼.
일 번에 오 번, 이 번에 삼 번, 삼 번에 이 번, 사 번에 일 번, 오 번에 사 번, 육
아,
일 번은 뭐?
번, 일 번에 오 번, 육 번에 이 번, 칠 번에 삼 번, 팔 번에 이 번, 구 번에 오 번, 십 번에 오 번,
눈치채 아,
십일 번에 오 번, 십이 번에 사 번, 십삼 번에 네? 어, 오 번, 십사 번에 삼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이 번, 십칠 번에 일 번, 십팔 번에 오 번, 십구 번에 삼 번, 이십 번에 오 번.
아니 저렇게 어떤
자, 했어요. 이제 질문 이제 하시고.
응, 어.
음.
좀 어려운 게 없잖아 있었을 것 같은데요.
아,
질문하세요.
실을 몰라요.
자, 일 번부터 육 번에서 질문하세요. 사 번인가요? 오 번인가요?
오 번.
사 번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
네, 사 번 해주세요.
삼 번도 마찬가지고.
사 번.
응?
아, 삼 번은 맞았어요.
삼 번은 맞췄어요?
네.
아니, 이거 매트리스잖아.
괜찮아.
근데 내가
삼 번 해요. 자, 삼 번. X 사인 삼십 도.
뭐야?
사인 삼십 도 얼마야? 외우라고 했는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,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, 사인 일, 이, 삼, 사인 일, 이, 삼 이렇게 된 거예요.
이분의 일, 이분의 일.
그러면 요거는 이분의 일 엑스죠.
진짜. 또 날라가는 거야.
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, 사십오 도 삼, 일 이렇게 돼요. 양변에 이를 곱하면 루트 이 와이는 이 이렇게 되죠.
근데
자, 그런데 여기에서 X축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니까 그림을 그려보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알 수가 없어요. X가 지금 얼마냐면 이 나오고요. Y는 루트 이 나와요.
이렇게 돼요. 다시 x절편 이, y절편 루트 이. 이걸 루트 이분의 이니까 유리화하면 이 나와요.
루트 이.
이렇게 되는 거죠. 그때 여기 알파라고 그랬죠?
루트 육.
코사인 알파는 얼마냐? 그러면 이하고 루트 이니까 여기는 루트 육입니다. 그럼 코사인 알파는 본 거예요? 안 본 거예요? 안 본 거죠? 따라서 루트 육분의 이 유리화 해주시면 육분의 이 루트 육, 삼분의 루트 육.
사분의 루트
정답은 이 번. 그 다음에 사 번 문제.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. 여기까지 읽었으면 뭐 하셔야 돼요?
그려요.
직각삼각형 그리셔야 돼요. 그러면 여기가 A가 구십 도고 그때 B가, B가 여긴데 그때 본게 일이래요. 그럼 여기 삼이란 얘기죠. 그럼 탄젠트 B가 얼마냐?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구에서 일 빼주면 팔. 그러면 이 루트 이. 그러면 탄젠트 B 이렇게 물어본 거죠. 그림 꼭 그려서 하세요. 탄젠트 B는 이 루트 이분의 일 유리화 해줘야죠. 루트 이 루트 이 해주시면 사분의 루트 이입니다. 그래서 최종답은 사분의 루트 이. 그 다음에 오 번 문제.
삼, 사, 오.
사인 A가 오분의 사일 때 구, 사를 지나는 일 차 함수식을 구하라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.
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.
네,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좋습니다.
분의 y 투 y.
이때 뭐라고 하냐면 오일 때 얘가 사라고 그랬죠? 그럼 여기 삼이 되겠죠?
예.
삼, 사, 오니까.
예.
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? 기울기는 이거에 대한 이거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사죠.
네.
그러면 씁니다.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 누굴 꼭 지난대요? 기울기 한 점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사. 기울기 한 점, 기한점 아니면 알피큐 할 때 꼭지점.
아이고, 아이고.
따라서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부호는 십이, 십이 더하기 사 얼마예요? 삼, 삼은 구, 삼, 사, 십이, 십이 더하기 사, 십이 더하기 사, 십육이죠.
마이너스 팔. 십육. 어?
그럼 이 답이 있을 거예요. 어? 마이너스 사였구나. 미안해. 이게 마이너스 사인지 모르겠네요.
와.
그러면 십이에서 사 빼주면 얼마예요? 팔이에요.
팔.
어, 구, 사를 지나는 줄 알았어요. 구, 마이너스 사였네요. 자, 다음 페이지에서 구, 팔 번인가요?
원.
팔 번이요. B하고 D를, D하고 G를 연결해 주세요. 무슨 삼각형이야?
예?
D하고 G를 연결하면 전체 삼각형은 뭐가 돼요? D, B, G는 정삼각형이죠. 따라서 X는 육십 도입니다. 코사인 육십 도 얼마예요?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
이분의 일.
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답은 이 번. 그럼 몇 번인가요?
구 번 아니면 십 번. 십 번 할까요?
네?
십 번 해요?
아니요.
아, 대답이 없어.
아니요.
주의장 해주세요.
십 번이요? 구 번, 십 번?
네.
네. 도형 문제를 접할 때는 알 수 있는 거를 모두 다 쏟아 놓으시고 풀어야 된다고 해도 됩니다. 그만큼 좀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꼭 기억을 하라는 얘기인데, 여기가 요게 B라고 주어져 있고요. 요렇게 A라고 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사라고 주어져 있고, 여기가 X라고 주어져 있어요.
그 닮으면 안 돼요?
네?
닮음.
뭐 닮음 쓸지 아직은 모르겠어요. 코사인 X가 삼분의 이란 얘기는,
반지.
다시 얘가 에이디 대 닮음 있네요. 에이디 대 디이 대 이비가 일 대 일 대 이라고 그랬어요. 여기다 적어요. 요게 일일 때, 요게 일일 때, 요게 이라고 그랬으니까 요게 이에이죠?
네.
요거 A니까 여기는 A가 되겠죠?
네.
자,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삼분의 일을 줬어요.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려면 여기 뭐가 돼야 돼요? 육이 돼야 되겠죠.
육.
A는 삼이니까 요거는 삼이고 요것도 삼이에요. 근데 요 길이 구하라고 그랬거든요?
닮음.
닮음 쓰시면 돼요. 그러면 요 길이를 알아내야 되죠? 요 길이 얼마가 돼요? 여기.
삼, 사, 오.
요거 육하고 사니까 육하고 사, 삼십육에서 십육 빼주면 삼십육 빼기 십육, 이십.
루트 이십.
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죠. 그럼 닮음으로 가면 되겠네요. 닮음은 이것 대 이것은, 아니면 요, 요게 지금 몇 대 몇으로 커졌어?
이분 이, 두 배.
이분의 루트 오 배죠? 그럼 요 길이만 알아내면 되는데, 요게 지금 얼마예요?
네.
일이니까 여기 이죠?
팔.
여기도 이죠? 어, 요것도 쉽게 알아냈네요. 그럼 팔. 팔이 이쪽으로 갈 때 얼마예요? 절 일어나니까 사 루트 오 이렇게 되죠. 따라서 A의 길이는 삼이고 B는 사 루트 오. 답은 오 번입니다. 이해됐어요?
네.
정우 학생? 닮음이니까 요게 이 대 일 대 일이면 여기도 이 대 일 대 일이에요. 닮음. 그래서 피타고라스 문제가 뭐랑 만나면 어렵다 그랬죠? 닮음하고 만나면 좀 어려워요.
닮음.
자, 그 다음에 십 번 문제.
음.
여기가 육십 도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땡땡이. 일 대 문제에서 코사인 C예요. 요거 물어본 거예요. 요거. 코사인 C.
수선 내려요.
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을 얘기하려면 어디다 해야 돼? 직각삼각형에서 해야 되겠죠? 여기 수선을 내렸어요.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에요. 제일 작은 거 요거 일로 잡으면 여기는 루트 삼이고 여기 이예요.
루트 사.
여기 이 루트 삼이고 여기 얼마죠?
삼 에이.
육 루트 삼 배니까 삼이에요. 삼.
됐어요? 그 요 길이 얼마예요? 사죠? 왜냐면 이 길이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사예요. 이해 됐나요?
네.
네.
자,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예요? 코사인 C죠.
코사인 C.
그러면 다시 잘 보세요. 요거 찾아낸 거예요.
네.
그럼 이 길이가 얼마예요? 오예요.
오.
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이십오 더하기 삼, 이십팔.
이 루트 칠.
그러면 이 루트 칠. 그때 코사인은 이거에 대한 이거죠. 그럼 코사인 C는 이 루트 칠분의 안 본 거니까 오. 유리화 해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
십사분의 오 루트 칠.
십사분의 오, 오 루트 칠. 십오 번까지 질문이요.
그냥.
있어요? 없어요? 이십 번까지 질문. 자, 한 번 더. 네. 두 친구가 좀 빠졌기 때문에 그거 복습 좀 할게요. 사인 진짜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본 거예요. 시소 신. 코사인 안 본 거. 탄젠트는 걸어서 올라간 거.
어,
기울기. 다, 다시 따라해. 탄젠트는 기울기.
탄젠트는 기울기, 탄젠트는 기울기.
탄젠트는 기울기. 그러니까 뭐야? 기울기 한 점 이렇게. 기 한 점, 기 한 점. 잊지 마. 아피큐, 아피큐. 니네 어차피 함수 배우는 거예요. 대수학은 끝까지 함수 가는 거야. 지금 저 고이과 하는 애들도 마찬가지야. 계속 함수야, 함수. 삼 차 함수. 지금 일 차, 이 차, 그럼 삼 차 있겠죠. 분수함수 나니까 분수 나와요. 분수함수, 유리함수, 무리함수 다 나옵니다. 다 그거 배우는 거예요. 기표일 배우는 거예요. 기, 기본형, 표준형, 일반형. 기본형, 표준형, 일반형.
이제.
기본형이 뭐고 표준형이 뭐고. 그러니까 지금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책 나중에 두께가 이만큼 나옵니다. 요거 가지고만 이게 지금 기초 중에 기초야. 그러니까 사인은 나중에 본 거 안 본 거가 아니야. 딱 보고 아 이건 사인이네 코사인이네 이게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그 얘기를 많이 했던 거예요.